네, 한숨 자고 이제 일어났어. 여기서. 아따, 이게 여기가 한강공원인데, 아, 좋네. 아, 그래? 이리로 가볼까? 가야 돼, 가야. 한각 정확히, 아, 이게 시공자가 있구나. 아, 시행청, 시공자, 대림사. 어디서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, 대림. 좋네. <coughs> 한번 한강공원을 당산동 저기서부터 한번 여의도 걸었다가, 오늘 일요일이잖아요. 나 일요일이라서 나도 한번 쉬면서 그냥 강의했어. 오늘 여기 아주 가야 돼, 가야 돼. 우리 수리 가야 해. 아, 여기 맨발 걷기 때문에 맨발 걷기, 아, 이거 씻기 싫어. <laughs> 나 발 씻기 싫어. <laughs> 맨발로 걷기. 한번 쭉 둘러보려고. 오, 여기 농구장도 있네. 아하하하, 가야 해. 이게 공원 같은데 좀 이게 강이 있으면 더 좋고, 이게 호수 같은 게 있으면 괜찮아. 괜찮아요. 왜? 인간의 몸이 70%가 물이기 때문에 물하고 가까이 있는 게 좋아. 아니, 그러면 사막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돼요? 질문이 괜찮았어. 사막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저기 안 좋죠. 다 <laughs> 안 좋아. 안 좋아. 원래 인간은 물이 몸이 70%이기 때문에 물이 있는 데서 살아야 이게 어떻게 좀 좋아. 좋아요, 좋아. 그래서 사막에 있는 사람들이 약간 호전적이야. 호전적이야, 호전. 보통 사막 근처에 완전 생 사막에서는 사람이 못 살아. 그죠? <laughs> 생 사막에서는 사람이 못 살아. 이런 데가 있네. 근데 사막 근처에 이렇게 살아. 근데 사막 근처가 대부분이 유목이야. 그죠?
초원 거기도 여기 뭐 고비 사막 있고 저기도 다 저기 뭐 저기야. 사막 근처 보면 대부분 유목이야. 농업 하는 데가 거의 없어, 사막 근처는. 왜? 수량이 적기 때문에. 거의 유목이야 이게. 근데 유목하는 사람들이 다 보면 어떻게 돼요? 호전적이야 굉장히. 사막에 사는 사람들이 호전적으로 돼. 그래. 이제 화성이 대부분 사막이야. 화성이 사람들이 좀 호전적이야. 호전적이야. 거의 사막이기 때문에. 아, 호전적, 화장실 여기 있네? 아, 화장실 들렸다. 안 그래도 오줌이 마렸는데, 화장실 들렸다. 쟤 무슨 건물이요? 예, 화장실에 들렸다 가겠습니다. 넘어가야 하는데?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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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질란가 봐. 어메, 어메, 어메. <laughs> 화장실 들렸다 갈게요. 예.